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우리 멋진 파트너야. 파트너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, 둘도 없는 파트너야. 그래 그래 맞아. 볼 때마다 미쳐. 너무 좋은 파트너야.
네 할머니 대줘.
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렸어. 우리가 만난 거야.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야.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내 가슴만 뛰네.
별, 별난 자식도 나는
Come on, come on. 더 이상 어떻게 좋아.
몸뚱이 어떻게 웃기냐.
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우리 멋진 파트너야. 파트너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, 둘도 없는 파트너야.
아이고, 때
그래 그래 맞아. 볼 때마다 미쳐. 너무 좋은 파트너야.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렸어. 우리가 만난 거야.
몸빼건 게 이렇게 웃기냐.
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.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내 가슴만 뛰네. Let's go! Let's go! Let's go! Let's go! 더 이상 어떻게 좋아.
시절이다. 이게.
가서.